엄마 운전한다. 아유, 아, 어떻게 내릴까? 내려, 밀치고 내려야겠어. 가만있어 봐. 음, 그러면, 아이고, 아씨, 비 오는데, 씨. 뭐라고.
예, 저희 와이프는 지금, 어, 저희 둘째 딸 열여섯 번째 생일 맞이 케이크를 사러 가셨습니다. 케이크는 원래 그 한국 방식 가서 샀어야 되는데 여기서 좀 멀어가지고 그냥 여기 미국 가게에서 살라고 왔어요. 그리고 또 아마 일요일쯤 한국 가게 가서 또 한국 케이크를 사야 될 것 같아요. 둘째 딸이 원하는 바입니다. 그리고 지금 이곳은 저도 처음 와봤는데 홀푸드라고 그 미국의 아마존이라는 회사가 운영하는 쇼핑몰이 있어요. 거기는 주로, 음, 그 유기농, 유기농으로 재배한 음식만 파는 곳이거든요. 가격이 좀 비싸겠죠. 참, 저희 딸들은 입이 고급이라 좋은 것만 먹습니다. 저는 여기 처음 와봤어요. 아시겠죠? 별로 뭐 저는 굳이 유기농으로 먹을 필요까지는 없습니다. 그냥 싼 거 그냥 아무거나 좋은 거 먹으면 되는데 딸들은 그렇진 않아요. 지금 들어갔습니다. 사러. 그리고 또 하루 종일 오늘 흐리긴 흐렸지만 비는 오지 않았는데 문 닫고 나올 시간 되니까 비가 이렇게 많이 오네요. 엄청 맞았습니다. 제가. 한 오 분만 기다렸다 나오면 비 안 맞고 나올 수도 있었는데 비가 그렇게 그칠 줄 몰랐죠. 그리고 지금, 어, 일기예보에 의하면은 내일까지는 확실하게 계속 오고 토요일 아마 오전까지 올 것 같아요. 그리고 개인다 그러는데 일요일은 날씨가 좋다 그러고, 제 바람은 좀 이제 비가 그친 후에 조금 습도, 습도도 낮아지고 날씨가 좋아졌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. 자, 그럼 제가 이제 여기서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저녁 때 이렇게 차 안에서 영상을 찍은 건 오늘이 아마 처음이자 마지막일 것 같아요. 비가 또 오기 시작하네요.